올해 추석 차례상 차림 비용이 지난해보다 많게는 구 퍼센트 이상 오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부쩍 오른 물가에 소비자와 상인들의 시름이 깊어지고 있습니다.
홍성군이 코로나십구 확산 방지를 위해 추석 선물을 택배로 보낼 경우 배송비를 지원합니다. 이동을 최대한 자제해달라는 취지로 귀성객을 대상으로는 자동차 소독시설도 운영합니다.
송산산단 폐기물 처리장 건립이 입주 계약 없이 진행된 것과 관련해 당진시가 공사 중지 가처분을 내리겠다고 밝혔습니다. 사업자를 고발하고 내부적인 과실 여부도 조사할 방침입니다.
내포 신도시 주변 축산 악취를 줄이기 위해 지자체와 관계기관이 힘을 모읍니다. 홍성군과 예산군, 한국환경공단과 농협경제지주 등 네 개 기관이 협력을 위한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티비 뉴스 충남 시작합니다.
추석이 일주일도 채 남지 않았는데 좀처럼 명절 분위기가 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코로나십구 여파에 올여름 장마와 태풍까지 겹치면서 추석 차례상 차리기가 어느 때보다 부담스럽게 됐는데요.
소비자들은 지갑 열기를 망설이고 대목을 기대하던 상인들의 시름은 깊어지고 있습니다. 김단비 기자입니다.
추석을 앞두고 열린 당진 오일장, 제법 장을 보러 나온 사람들로 북적합니다. 제수용품과 과일 등 준비해야 할 게 한두 가지가 아니지만 소비자들은 지갑을 열기가 선뜻 망설여집니다. 작년에 비해 반도 못 샀는데도 예상 지출을 넘어버렸습니다.
배추도 한 통에 막 이렇게 뭐 만 이천 원, 뭐 만 오천 원 막 그렇게 하는데 서울에는 더 비싸더라고요. 서울 한번 가봤는데. 그래서 서울에 친구도 진짜 시장 볼 수가 없다고. 추석 한가위가 우리나라 진짜 고유의 명절이잖아요. 그래갖고 이렇게 즐겁게 많이 웃으면서 그렇게 보내야 되는데.
긴 장마와 연이은 태풍으로 과일을 비롯한 농산물 가격이 크게 오르면서 올 추석 차례상 비용도 껑충 뛰었습니다. 전통시장 기준 차례상 비용은 이십사만 사천 원, 대형마트는 삼십사만 이천 원입니다. 전통시장에서 장을 보면 십만 원 정도 저렴하긴 하지만 지난해 물가와 비교하면 어림없습니다. 전통시장의 경우 팔 점 이 퍼센트, 대형마트는 구 퍼센트 넘게 차례상 비용이 올랐습니다. 상인들도 타격입니다. 비싼 가격에 찾는 발길도 뜸한 데다 코로나십구로 고향을 오가는 인파가 줄면서 차례상을 단출하게 준비하는 사람들도 부쩍 늘었기 때문입니다. 추석 특수는 옛말이 돼버렸습니다.
아무것도 아니지. 금년은 나와도 조금 안 사. 비싸고 경기가 안 좋은 게도 안 사는 거야. 평일날 장 되는 게 똑같아. 대목장도 아니고.
코로나십구로 힘든 시기에 유례없는 긴 장마와 태풍으로 물가 오름세가 이어지면서 소비자와 상인 모두 힘겨운 명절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김담입니다.
코로나십구의 여파 속에 이번 추석에는 이 택배로 선물을 주고받는 분들이 많으시죠. 홍성군이 전국에서 처음으로 추석 선물을 택배로 보낼 경우 배송비를 지원하고 나섰습니다.
선물만 주고받고 이동은 최대한 자제해달라는 취지인데요. 귀성객을 대상으로는 자동차 소독시설도 운영합니다. 한범호 기자입니다.
홍성에 사는 전양숙 씨. 딸에게 줄 추석 선물을 싸느라 여념이 없습니다. 밤과 참깨 등 농산물이 한가득입니다. 이번 추석에는 코로나십구로 가족들이 만나지 않기로 해 선물을 택배로 보내려는 겁니다.
각자 옷 내려오지도 말고 올라가지도 말고 그렇게 해서 같이 각자 그냥 명절을 지내는 걸로 그렇게 했어요. 그래서 택배를 요것저것 해가지고 농산물 해서 어, 딸내도 보내고 또 큰 집도 보내고 그랬어요.
전씨 같은 주민들을 위해 홍성군이 택배 비용을 지원하고 나섰습니다. 집에서 추석을 보내자는 캠페인 중 하나로 가구당 최대 사만 원을 지원합니다. 품목은 농수산물로 한정했지만 기간은 아직 여유가 있습니다. 추석 연휴 다음 주인 시월 구일까지 보내는 택배에 한해 비용을 지원합니다. 영수증을 갖고 읍면 주민센터로 가서 신청하면 됩니다.
코로나십구 감염병 확산 방지를 위하여 고향 방문 자제를 독려하는 고향의 정 보내드림 캠페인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택배비 지원 사업으로 코로나십구 확산을 방지하고 따뜻한 고향의 정과 풍성한 한가위를 함께 맞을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합니다.
부득이하게 이동을 하게 될 경우에는 자동차 소독을 당부하고 있습니다. 홍성군은 충남에서 유일하게 가축 방역을 위한 거점 소독 시설을 코로나십구 방역에 활용하고 있습니다. 홍성읍과 광천읍 두 곳의 시설이 있는데 지난달까지 천여 대가 이용했습니다.
주요 도로하고 아이씨에다가 현수막하고 전광판을 활용해서 지금 귀성객들한테 코로나십구 관련해서 소독을 하라고 그렇게 지금 홍보를 하고 있습니다. 거점 소독시설을 들려가지고 소독을 하고 고향을 방문했으면 하는 그런 당부를 드리겠습니다.
또 많은 사람이 모일 것으로 예상되는 추모공원은 방문을 금지하고 온라인 성묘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헬로티비 뉴스 한보호입니다.
당진시가 최근 논란이 가열되고 있는 송산산단 산업 폐기물 처리장 입주계약 미체결 문제와 관련해 공식 입장을 발표했습니다.
시는 이십오일 보도자료를 내고 입주계약 없이 송산 산폐장 사업이 진행된 부분에 대해서는 사업자를 고발하고 공사 중지 가처분을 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또 내부적인 과실 여부도 철저히 조사하겠다고 덧붙였습니다. 관련법에 따라 당진시에 산폐장을 양도해야 한다는 범시민 대책위의 주장에 대해서는 환경영향평가 등 사업을 위한 행정 절차를 진행했기 때문에 양도 대상이 될 수 없다고 전했습니다. 이어 당진시는 관련법을 부득이하게 입주가 지연될 경우에 한해 관리기관이나 다른 기관에게 산업시설 용지를 처분할 수 있는 가능성을 열어둔 조항이라고 해석했습니다. 내포 신도시 주변 축산 악취 저감을 위해 홍성군 등 네 개 관계기관이 협력하기로 했습니다. 홍성군과 예산군, 한국환경공단, 농협경제지주는 이십오일 도청에서 악취 개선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들은 악취 저감을 위한 기술과 인력, 장비를 교류하고 악취 배출 사업장 현황 분석과 자료 조사를 함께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또 농가 맞춤형 악취 저감 컨설팅을 실시하고 농가 인식 개선 등에 나설 계획입니다. 현재 내포 신도시 반경 오 킬로미터에는 가축 육십사만 마리가 사육되고 있으며 이에 따라 악취 민원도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신문브리핑 예산뉴스 무한정보입니다. 올해는 코로나십구 확산 방지를 위해 비대면으로 한가위를 보내자는 분위기가 조성되고 있죠. 이런 흐름에 맞춰 충남도는 고향 방문 안 하기, 이동 자제하기, 사회적 거리두기 등 삼 대 운동을 열다섯 개 시군과 함께 대대적으로 펼치기로 했습니다. 사실 도내에는 이미 소중한 자식들아 차례는 우리가 알아서 지낼 테니 영상통화로 만나자, 이번 추석은 집에서 알콩달콩 보내렴, 불효자는 옵니다 등 익살스런 펼침막이 내걸렸습니다. 홍성군의 경우 전국 최초로 귀성을 자제한 가족과 친지에게 지역 농특산물을 보내면 한 가구당 사만 원까지 택배비를 지원하는 고향 정 보내드림 캠페인을 선보였습니다. 비대면을 유도함과 동시에 부모들의 허전한 마음을 달래고 자녀들은 정을 느낄 수 있도록 준비한 겁니다. 예산군은 코로나십구 추가 전파를 막기 위해 추석 연휴와 이어지는 주말까지 추모공원을 전면 폐쇄하고 온라인 성묘 서비스를 권장하는 등 대응에 나서고 있습니다. 충남도 차원에서도 고향 방문 자제 등 삼 대 운동을 비롯해 온라인 제사 인증사진 공모전, 봉안시설 일일 추모객 총량 예약제, 온라인 성묘 서비스, 벌초 대행 서비스 홍보 등 비대면 추석 보내기 분위기를 조성하고 있는데요. 양승조 충남지사는 이백이십만 도민 모두가 안전하고 훈훈한 명절을 보낼 수 있도록 나와 가족, 친지와 이웃을 위해 이동을 자제하고 집에서 조용하게 보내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지난 오월과 팔월 연휴가 코로나십구 재확산의 기폭제가 됐다는 분석이 나오는 만큼 이번 연휴가 코로나십구 전국적 재확산의 시작점이 되지 않도록 거리두기를 철저히 지키면서도 따뜻하고 슬기롭게 보내야겠습니다. 지금까지 신문 브리핑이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충남방송이 하반기 지역 채널 심의위원회를 개최했습니다. 회의에서는 그동안 코로나십구 관련 보도와 태풍 당시 재난방송 등을 되짚어봤습니다. 또 내년도 시사보도와 프로그램 제작 방향이 집중 논의됐습니다. 심의위원들은 코로나십구 상황 속에 지역방송이 비대면 정보 전달에 앞장서줄 것을 강조했습니다. 이날 회의에서는 신규 위원 다섯 명이 새롭게 위촉됐으며 조규선 서산문화재단 대표이사가 심의위원장으로 선출됐습니다. 충남도 교육청이 코로나십구로 가중된 학부모의 양육 부담을 줄이기 위해 각종 지원금을 지급합니다. 도교육청은 추석 전후로 도내 초등학생과 중학생에게 각각 아동특별돌봄 지원금과 비대면 학습 지원금을 지급한다고 밝혔습니다. 초등학생의 경우 일 인당 이십만 원이, 중학생은 십오만 원의 지원금이 별도의 신청 절차 없이 스쿨뱅킹 계좌로 입금됩니다. 미인가 대안교육시설을 다니거나 홈스쿨링 등의 학교 밖 아동도 같은 금액을 다음 달 중으로 받을 수 있으며 신청은 가까운 교육지원청에서 하면 됩니다.
충남도가 공동주택 종사자의 권익보호와 상생하는 공동체 문화 확산을 위해 관계기관들과 함께 뜻을 모았습니다. 양승조 충남지사는 이십오일 도청에서 전국 아파트 대표회의 연합회 충남지부 등 일곱 개 기관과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공동주택 종사자의 근로조건 개선과 갑질 문화 근절 등 인권 존중 문화를 확산하자는 내용입니다. 지난 유월 충남도가 공동주택 종사자 육천 명을 대상으로 심리 진단을 실시한 결과 응답자의 이십이 퍼센트가 관리가 필요한 위험군으로 집계됐습니다. 특히 경비 노동자의 경우 간접 고용, 단기 계약으로 인한 고용 불안과 휴게 시간과 장소 부재 등이 문제로 나타났습니다. 이날 협약에 참여한 기관들은 앞으로 실무기구를 구성하고 세부 실행 지침을 마련할 계획입니다. 청양군 노인 맞춤 돌봄 서비스 사업에 참여하고 있는 한 생활지원사가 보이스피싱 피해를 막아 화제입니다. 청양지역 자활센터에서 일하고 있는 임수자 생활지원사는 지난 이십일일 자신이 돌보고 있는 노인 A씨와 휴대전화 통화를 하던 중 걸려온 집전화에 긴장한 A씨의 목소리를 듣고 보이스피싱을 직감했다고 하는데요. 이후 A씨가 응답을 하지 않자 집을 찾아가 예금 통장을 손에 들고 있는 A씨를 보고 경찰에 신고했습니다.
당시 보이스피싱범은 A씨의 아들을 사칭하며 오천만 원을 요구했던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예당호에 토종 붕어 칠만 마리가 방류됐습니다. 예산군은 충남수산자원연구소에서 제공한 어린 물고기를 예당저수지 낚시대회장에 방류했다고 밝혔습니다. 붕어는 예당저수지의 대표적인 어종으로 가뭄이나 수질오염에 대한 적응력이 강하고 우리나라 전역에 분포돼 있습니다. 무분별한 어획과 외래어종 증가로 수산자원이 감소하고 있는 상황에서 어업인들의 소득 증대에도 도움이 될 전망입니다. 청양군이 지역 폐광 두 곳을 관광자원으로 개발합니다. 개발 대상은 지난 천구백칠십일 년 휴광에 들어간 구봉광산과 천구백구십삼 년 폐지된 중석광산입니다. 청양군은 두 광산에 대한 역사성과 지역성을 바탕으로 관광 콘텐츠 개발 용역을 내년 오월까지 칠 개월 동안 진행합니다. 구봉광산은 전국 최대 금광으로 지난 천구백십일 년부터 칠십 년까지 운영됐으며 중석광산은 천구백십오 년에 개발됐습니다. 충남도 교육청이 고등학교와 대학교 진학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학부모를 대상으로 소통마당을 운영합니다. 소통마당은 전문가 강의와 질의응답 방식으로 진행되며 충남 지역 스물두 개 중고등학교에서 십일월 중순까지 이어집니다. 현장에 참여가 어려운 학부모는 진로교육센터 홈페이지에 올라온 강의 영상을 찾아보면 됩니다. 이번 진로진학 상담은 코로나십구로 인한 등교 제한 조치로 불안감이 큰 학부모에게 최신 진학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